방배동 신축 아파트의 시세 어디까지 갈 것 같습니까?
DH 방배를 예로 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59제곱미터가 지금 17억이 넘었고요. 그죠? 분양가가. 그 다음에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도 22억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아파트 중에 뭐 그나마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방배 그랑자인데요. 최근에 이제 28억 7천만 원까지 최고가를 찍었고요. 과거에 보면 29억 5천만 원까지도 거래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DH 방배 같은 경우도 입주하기 전에 저는 판단으로 한 1억 가까이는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개포동하고 좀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개포동도 이게 좀 번잡스럽지는 않고 최근에 이제 새 아파트로 다 탈바꿈되면서 뭔가 쾌적한 느낌이 있거든요. 정비사업 되어서 나오는 물량들이 계속 있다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분양하고 입주하고 분양하고 입주하고 하면서 계속 이제 어쨌든 가격이 여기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이니까요. 그런 경쟁적으로 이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주머니TV입니다. 요즘 서울에서 다른 곳들에 비해 유독 수요자들의 이목을 잡아끄는 지역이 있습니다. 서초구 방배동인데요. 디에이치방배 신축 재건축 아파트가 총 1244세대 모집에 청약통장이 무려 86,758개가 몰리기도 했습니다. 심형석 우대빵 부동산 연구소장과 함께 방배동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소장님, 이 우선 방배동이라는 지역의 특성부터 좀 알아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곳입니까?
예, 서초구에 있죠. 예, 근데 뭐 관악구와 서초구의 경계 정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남 지역에서 제일 먼저 개발된 곳이고요. 강남구 같은 경우는 우리가 테헤란밸리가 있어가지고 조금 북적대는 느낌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그렇진 않죠. 굉장히 조용하고 쾌적한 주거지 위주로 개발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고급 빌라가 아주 즐비했던 곳이라고 저는 기억합니다.
그럼 우선 저희가 지난달에 다녀왔죠. 디에이치방배 기록적인 흥행에 성공을 했는데 이렇게 흥행한 이유가 좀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강남에 입성하기 위해서는 자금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규제가 많죠. 근데 다행스럽게도 강남에 위치한 신축 대단지이면서 실거주 의무가 그때는 없었고요. 그래서 전세를 놓아서 일정 부분 자금을 이제 마련할 수 있다는 것이 큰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신축 선호 현상이 아직도 여전히 뭐 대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에 입성하고자 하는 수요도 몰린 걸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3064세대니까요. 굉장히 대단지입니다. 대단지는 요즘 커뮤니티 시설이 아주 좋아지죠. 이런 점들도 주목을 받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방배 재건축이 이제 계속 진행되다 보니까 뭐 1호로 이제 하는 데니까 더 주목받았던 걸로 보입니다. 예.
지금 DH 방배뿐만이 아니고 방배동에서는 이 곳곳에서 재건축 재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예, 뭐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다 끝나면 이렇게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13곳 정도에서 재개발 재건축, 가로주택 정비사업 등 다양한 이제 정비사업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다 끝나면은 이제 새 아파트가 입주되는 물량이 12,000세대 됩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조그만 신도시 같은 게 하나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가봤던 DH 방배가 이제 방배 5구역이었고요. 여기는 이미 청약 접수가 끝났고요. 그 다음 래미안 원 페를라, 방배 6구역이죠. 분양일 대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 DLENC에서 하고 있는 아크로리치 카운티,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반기에 이제 분양이 예정됩니다. 뭐 요 세 단지만 합치더라도 5,000세대가 넘으니까요. 상당한 양입니다. 그리고 그 하단 부분인데요. 방배 13구역하고 14구역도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GS건설하고 롯데건설이 시공을 맡았는데요. 방배 포레스트 자이 그리고 방배 르엘로 바뀌게 됩니다. 이 밖에 이제 방배 신동아 아파트라고 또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가 있죠. 여기가 이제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지금 철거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포스코에서 이제 짓는데요. 브랜드가 오티에르 방배죠. 그리고 방배 7구역도 사업 시행 인가를 받았으니까요. 사실은 뭐 재건축 사업 단계상 보면 거의 끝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뭐 방배 3호 아파트, 신3호 아파트, 방배 15구역 등도 계속적으로 정비 사업을 추진하고 있죠. 예.
소장님이 보시기에는 이 방배동의 입지적 장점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상대적으로 판단하시는 게 좋은데요. 방배동은 이제 교통 여건은 상당히 저는 좋다라고 봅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사당역, 이수역, 방배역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하기 좋고요. 사당 IC라든지 서초 IC를 활용하면 강남 순환고속도로라든지 경부고속도로 이런 광역교통들도 이용할 수 아주 좋고요. 교육 환경도 아주 좋지 않습니까? 명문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녹지도 굉장히 풍부하죠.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서리풀 공원이라든지 몽마르트 공원 같은 데인데요. 그래서 어쨌든 조용하고 쾌적한 이제 주거지라는 느낌은 와보신 분이 대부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건축 사업으로 이게 활발하게 지금 새 아파트로 바뀌고 있으니까요. 뭐 조금 부족한 기반 시설 같은 부분은 추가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 정비 사업을 통해 공급될 방배동 신축 아파트의 시세 어디까지 갈 것 같습니까?
일단 뭐 하방을 말씀드리면 DH 방배를 뭐 예로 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예, 59제곱미터가 지금 17억이 넘었고요. 그죠? 분양가가. 그 다음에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도 22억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아파트 중에 뭐 그나마 이제 좀 비교해 볼 수 있는, 물론 단지 세대수는 적죠. 그나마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방배 그랑자인데요. 최근에 이제 28억 7천만 원까지 최고가를 찍었고요. 과거에 보면 29억 5천만 원까지도 거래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DH 방배 같은 경우도 뭐 1호 우리가 정비 사업이지만 입주하기 전에 저는 판단으로 한 1억 가까이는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개포동하고 좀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개포동도 이게 좀 번잡스럽지는 않고 최근에 이제 새 아파트로 다 탈바꿈되면서 뭔가 쾌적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DH 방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비사업 되어서 나오는 물량들이 계속 있다는 것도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분양하고 입주하고 분양하고 입주하고 하면서 계속 이제 어쨌든 가격이 여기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이니까요. 그런 경쟁적으로 이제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예.
개포동 아파트 시세까지 따라간다는 건데, 그럼 이제 앞으로 방배동에 청약할 단지가 나오거나 매물이 나오면 무조건 사야 됩니까? 어떻습니까?
예, 자금 조달 계획 잘 세우시고 하시는 게 좋고요. 물론 뭐 전세를 맞추시면 되긴 하는데요. 지금이 이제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신축 물량이 너무 부족하고요. 그리고 방등의 저희가 대부분 전문가들이 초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상승의 여지가 뭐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강남이 크니까요. 뭐 그런 점들 고려해 보시면 DH 방배라든지 이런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들도 뭐 한 10억 정도 내외의 그런 시세 차익이 있지 않을까라고 다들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게 뭐 우리가 반포, 압구정, 뭐 대치 이런 데들을 우리가 1급지라 하지 않습니까? 뭐 그런 데들이 또 최근에 또 가격들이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원베일리가 거래된 게 30평형대가 55억이 실거래가 <laughs> 찍혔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도 상당히 높은 금액인데 이렇게 이제 앞쪽에 있는 단지들이 막 가격을 올리고 있으니까요. 뒤에 있는 주거선호 지역들도 마찬가지로 잘 갈 거라고 보고요. 지금 뭐 문제가 이제 대출 규제겠죠. 최근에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런 대출 규제가 단기적으로만 효과가 있었던 게 문재인 정부 때의 사례고요. 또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데가 대부분 이제 서울 외곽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지방이거든요. 그래서 주거선호 지역 같은 경우는 과거에 뭐 10억 이상 아파트에 대해서는 대출을 안 해줬습니다. 그걸 생각해 본다 그러면 뭐 효과는 미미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예, 그럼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어디에 청약을 넣을까, 매수를 해야 될까, 그런 고민들 많이 하실 겁니다. 자금 사정이나 직장과의 거리, 자녀 교육같이 여러 결정 요소들이 있으실 텐데요. 이 방배동 어떤 분들이 진입하면 좋습니까?
예, 뭐 우리가 방배동 이야기할 때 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laughs> 이야기했지만 강남은 되게 비쌉니다. 어쨌든 20억, 30억 하는 그 아파트들이니까요. 그래서 그나마 이제 우리가 강남 중에서도 방배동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고요. 어쨌든 강남으로 진입하시기에는 되게 좋은 동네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학구는 저는 뭐 아주 좋다라고 이야기 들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상문고등학교라든지 서문여중고 같은 경우는 아주 전통의 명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곳에 자리 잡고 필요하시면, 저는 뭐 계속 사셔도 너무 좋은 동네라고 생각하는데요. 필요하시면 또 뭐 다른 쪽으로 이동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 과천이라든지 아니면 용산같이, 그죠? 강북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여기 뭐 4호선 라인이 있으니까요. 뭐 이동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시는 분들도 고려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방배동에 대해서는 사실 늘 아쉬웠던 게 교통이 좋은데 뭔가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는 그런 느낌은 일단 좀 아니고요. 편의시설도 반포나 서초에 있는 좀 좋은 시설들을 공유하는 것이지 뭔가 우리 동네에 있는 걸 이용한다 이런 좀 느낌은 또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애매한 점을 확 바꿀 수 있는 몇 가지 개발 프로젝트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것들입니까, 소장님?
예, 방배동이 이제 저평가된 이유가 사실은 그런 데 많이 기인한다고 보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서리풀 터널 개통인데요. 방배동에서 강남역을 거쳐 삼성동, 잠실까지도 그죠? 일직선으로 갈 수 있으니까요. 굉장히 편해졌고요. 내방역에서 서초역까지 이동하시는데도 예전에 20분 훌쩍 넘게 걸렸거든요. 지금 뭐 6분, 7분 내에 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정보사 용지개발 프로젝트가 아마 저는 뭐 가장 큰 개발 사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서리풀 공원과 우면산으로 이어진 녹지축 한가운데 있고요. 주변에 이제 아주 대형 이제 문화단지들이 있죠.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이제 법조타운뿐만 아니라 국립중앙도서관, 예술의 전당 이런 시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위치는 아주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땅에 아파트를 지으면 어떡하느냐, 다들 이 걱정을 했었는데요. 여기 개발하는 데가 MDM입니다. 뭐 아주 유명한 이제 개발 업체인데요. 개발업체에서 이제 오피스로 하기로 했고요. 여기가 그냥 일반 오피스가 아니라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수 있는 선도기지로서의 역할을 할 걸로 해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공사 사전 설명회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되게 수익성도 있고 관심이 있다는 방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판교가 발전하는 과정을 우리가 고려해 본다 그러면 여기도 이제 그런 앵커 시설들이 이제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오래 걸리겠지만 GTX-D가 추진되는 사당역도 있긴 합니다. 물론 GTX-D 노선이라는 게 언제 될지는 사실은 좀 예측해 보기 힘들 정도인데요. 여기 이제 복합환승센터가 개발이 됩니다. 여기가 예전부터 우리가 가보시면 이제 비어있는 건물, 그 땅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그 주차장 부지입니다. 면적도 넓어요. 17,770제곱미터니까요. 서울 시내 이런 빈 땅을 발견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여기를 이제 공공개발을 하는 걸로 서울교통공사에서 아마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뭐 구체적인 윤곽 같은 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이제 그냥 단순히 상업 업무 시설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주거, 문화 뭐 이런 것까지 들어오는 복합시설이 위에 지어지기 때문에요. 지어진다 그러면 교통여건 개선뿐만이 아니라 또 많은 인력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방배동이 바로 옆이죠, 그죠? 그래서 방배동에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예, 이 지금 말씀해주신 개발 사업만 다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면 굉장히 좀 지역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서초구 방배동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당장 반포나 압구정이나 대치동 갈 돈이 마땅치 않지만 강남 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묻어놓는다는 느낌으로 청약을 하거나 구축 아파트를 매수하시면 향후에 좋은 결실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금주머니TV는 앞으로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청약이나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심형석 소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